안녕하세요. LA 정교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2부 영상 준비했는데요. 다뤄볼 주제는요, 지금 테슬라가 미친 폭등 중에 있습니다. 프리마켓에서요. 자, 트럼프가 머스크를 위한 많은 결단들을 내리고 있어요. 굉장히 영향을 주죠. 자, 스페이스X는 역대급 기회를 또 맞이하고 있다는 주제 다뤄보고요. 그 외 테슬라 소식과 미국의 매크로 상황 두루두루 살펴 시간 갖도록 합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중요한 사진 한 장을 보고 갈 텐데요. 이 사진을 보시게 되면요, 우리가 투자에 또 큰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투자라고 하는 건요, 항상 이 정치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파악하는 것 중요하고요. 그리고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큰 숲을 보는 건요, 항상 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사진을 보시면요. 자, 굉장한 사진이 또 공개됐죠. 자, 여러분, 지금 뭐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이 일론 머스크죠. 아, 머스크가 바로 보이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누가 보입니까? <laughs> 도널드 트럼프가 또 보입니다. 와, 정말 이거 여러분 이 사진 한 장으로 다 끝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그 머스크하고 트럼프, 트럼프 머스크는요, 그 시종일관 같이 앉아요. 계속 같이 앉아요. 어저께 또 보셨죠? 어제도 UFC 가가지고 자, 바로 옆자리 같이 나란히 앉아 있잖아요. 또 그뿐만 아닙니다. 들어올 때도 입장할 때도 뭐 거의 대통령 후보자이기 때문에 앞에 서 있어야 되지만 그냥 거의 뭐 같은 선에서 같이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또 UFC에 어제 제가 영상에서 이제 데이나 화이트 UFC 회장, 또 트럼프와도 친하지만 머스크와도 되게 친하거든요. 그 머스크가 과거에 이 데이나 화이트에게 우승자나 또 이 승자들에게 소위 말해서 이제 그 이 사이버 트럭을 무료로 제공해 주겠다. 광고 차원이 다 좋은 거죠. 그래서 서로가 딜도 되고 했거든요. 그만큼 가까운데, 자, 그런데 오늘은요, 이 사진을 보시면 이 트럼프의 비행기거든요. <laughs> 트럼프 비행기 안에 한번 보시면 누가 있는지. 일단 기본적으로 트럼프와 머스크 딱 나란히 앉아 있고요. 이건 뭐 누가 봐도 투톱이죠. 그리고 맞은편에 누가 앉아 있냐? 자, 얼굴 새까마신 분 있죠? 우리 이분 넥타이 메고 계신 분, 이분은 바로 로버트 이 케네디죠. 자, 케네디 주니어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그 과거에 그 민주당의 아주 걸출한 지도자였던 이 존 F 케네디의 이 또 이 그 피가 흐르는 사람이죠. 이번에 트럼프 지지하겠다라고 돌아서지 않았습니까? 자, 그리고 또 그 바로 옆에는 또 누굽니까? 트럼프의 또 주니어 아닙니까? 트럼프 아들. 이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거든요. 자, 맥도날드에 또 이 프렌치 프라이를 딱 들고 있죠. 아, 벌써 저 프렌치 프라이가 먹음직스러워가지고 막 그 식욕이 또 돋네요. 저 영상 촬영을 마치고 또 맛있는 걸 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배가 또 고프네요.
자, 그 다음에 그 뒤에도 누굽니까? 자, 그 뒤에는 또 House Speaker죠. 마이크 존슨입니다. 자, House Speaker 마이크 존슨. 여러분, 지금 이걸 보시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지금 트럼프 행정부의 최고 어떤 뭐래 권력자들은 다 모여 있는 거예요. 저 트럼프 대통령이죠? 넘버 원입니다. 그리고 그 아들 보세요. 아, 맞은편에 <laughs> 아들 차기 또 대선 나갈 거 아니겠습니까? 보나마나 뭐 여기나 이방카 뭐 지금 현재 얘기 나오고 있거든요. 이번에 4년 마치면 끝나잖아요. 그럼 뭐 트럼프 주니어하고 이방카도 굉장히 또 세련됨의 지성미가 있단 말이죠. 충분히 도전할 수 있겠죠. <laughs> 자, 그리고 여러분 넘버 3가 누굽니까? 저 House Speaker 아닙니까? 서열, 미국 서열의 House Speaker거든요. 그러니까 하원 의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하원 의장까지도 와 있죠. 그리고 뭐 지금 세계 최고 1등 부자 일론 머스크가 바로 옆에 앉아 있고, 그리고 뭐 존 F 케네디, 이 로버트 케네디도 마찬가지고 영향력 면에서. 그러니까 지금 이거 보시면요, 여러분 지금 머스크는요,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지금 트럼프가 결정 내리는 것들 보면요, 거의 뭐 머스크가 예상하고 머스크가 이 추천하고 또 머스크의 사업을 <laughs> 위해서 막 결정들이 막 내려지거든요. 이따가 우리가 테슬라 소식을 살펴보겠지만, 이건 여러분 지금 트럼프는 머스크가 그냥 좋아요. 왜냐? 머스크가 이번에 돈 많이 썼잖아요. 그리고 자기를 전적으로 지지해줬거든요. Magnificent Seven 회사들 CEO 중에 오직 머스크만 트럼프에게 올인을 했어요. 올인을 했다고요, 여러분. 그러니까 완전히 100% 트럼프 지지를 한 겁니다. 과거에 지금까지 민주당을 지지했던 머스크가 트럼프에게 올인을 했다라는 것 자체예요. 여러분, 이게 짐승이 아닌 이상 얼마나 고맙겠습니까? 자신을 지지해주고 자신을 사랑해주는 사람을 누가 그걸 잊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트럼프도 머스크가 너무 고마운 거죠. 그리고 돈도 뭐 마음껏 써줬어요. 여러분, 돈을 이렇게 버는 사람은요, 트럼프나 머스크나 돈을 본인의 힘으로 벌어본 사람들은요, 이 돈을 쓴다라고 하는 게 어떤 의미냐면요, 여러분, 돈을 벌어본 사람만이 돈 버는 게 재미도 있지만 엄청 그게 에너지가 많이 들어가는 거 알거든요. 재미도 있지만 그게 정말 에너지가 많이 들고 힘든 게 사실이에요. 근데 그렇게 돈을 직접 벌어본 사람은요, 돈의 소중함을 알아요. 그래서 그 돈을 되게 소중한 데 쓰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돈을 본인의 대선 당선을 위해서 써줬다? 트럼프 입장에서 정말 고마운 거예요. 여러분들도 돈을 벌어본 사람 알잖아요. 세상에서 피눈물 나게 돈 벌어본 사람들은 그 피 같은 돈을 내가 누구에게 쓴다? 어떤 사람을 위해 쓴다? 그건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정말 그 사람이 소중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여러분, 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어요. 그게 성경 말씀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결국은요, 우리가 돈을 어디에 쓰느냐? 거기에 다 마음이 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트럼프는 너무 고마운 거죠, 머스크가. 그리고 또 트럼프는요, 여러 가지 생각이 또 있는 거예요. 그 자기가 이제 돼서 4년, 본인은 이제 4년 마치면 끝이에요. 본인은 이제 명예를 얻으면 되는 거예요. 좋은 대통령으로 미국을 위대한 나라를 만들고 자기는 퇴임하면 자신의 이미지는 그렇게 가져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자기 자식들 있잖아요. 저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가 있고 이방카도 있고 그들을 위해서 이 또 트럼프는 머스크 카드를 계속 갖고 있어야 됐죠. 머스크만큼 지금 영향력 있는 인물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머스크에게 도널드 트럼프가 I like Elon, I like Elon 하면서 <laughs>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He's a rising star, he's a rising star 하잖아요. New star가 떴다고 얘기하거든요. 맞아요. 사실 법만 바꾸면요. 뭐 법도 바꾸려면 금방 바꾸죠. 뭐 이 머스크가 대통령 나가는 것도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근데 이제 머스크는 제가 개인적으로 볼 때는요, 대통령보다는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어마어마한 기업들을 일으키는 게 맞아요. 아, 굳이 대통령 할 필요 없거든요. 대통령 할 사람 대통령 하면 되는 거고요. 다 자기 역할들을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앞으로 자신의 그 이 아들이 출마한다? 혹은 이방카가 출마한다고 했을 때 그 뒤에서 또 여러분 킹메이커로서 움직일 수 있거든요. 머스크가. 그러니까 머스크는 충분히 킹메이커로 움직일 수 있는데 본인은 뭐 이제는 마지막 정치다 그러지만 그거야 또 모르는 겁니다. 인생이라고 하는 건요. 언제든지 또 다시 본인이 나서야 된다. 뭐 나라를 생각하고 우리가 이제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뭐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돈도 열심히 벌고 있는데 아, 이제는 뭔가를 위해서 또 몸을 내던질 때가 온다. 이럴 때가 있거든요. 누구나가. 그러니까 또 머스크가 봤을 때 아, 이번에 미국을 위해서 이방카가 돼야 된다. 뭐 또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가 돼야 된다. 또 뭐 모르죠. 또 민주당으로 바뀔지. 그건 뭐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는 겁니다. 근데 어찌됐든 간에 트럼프가 볼 때는 이 머스크가 이 다음에 또 킹메이커로서 큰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저런 생각들을 다 포석을 두고 움직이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뭐 트럼프가요, 이렇게까지 머스크와 같이, 그러니까 지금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미국 언론에서는요, <laughs> 트럼프의 이 퍼스트 레이디가 이 머스크라고까지 지금 <laughs> 얘기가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퍼스트 레이디, 여러분 완전 그 옆에 같이 있는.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그림이 좋고요. 거기다가 지금 하우스 스피커까지 같이 있다. 아, 지금 뭐 하원 의장, 여러분 하원 의장, 이건 끝난 거예요. 이제 뭐 트럼프가 대통령 취임하면요. 그러니까 지금 머스크의 위치가 여러분 이 사진 한 장에 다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지금 트럼프가요, 결정 내리는 거 보면 지금 너무 좋아요. 지금 트럼프, 머스크의 사업을 위해서 다 준비되는 것처럼 그렇게 지금 되고 있는데 오늘도 일부 때 지금 뭐 어마어마한 그 소식이 알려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뭐 주가가 폭등하고 있는데 그건 정말 대박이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런 걸 본다면 지금 머스크에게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건요, 정말 잘 투자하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항상 여러분 말씀드리잖아요. 뭐 정치, 경제, 매크로를 제가 다뤄드리지만 전반부에 그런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은 이 테슬라의 펀더멘탈, 좀 머스크의 또 자질 이런 것이라고 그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머스크와 또 테슬라라고 하는 기업이 갖고 있는 경쟁력이 없으면요, 이건 지금 이 환경들의 변화, 즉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어서 뭐 좋은 환경을 만들어줘, 법을 만들어주잖아요. 그것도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어느 누구도 자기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요, 이런 그 소위 말해서 환경의 변화로 인해서 기회가 올 때 기회 못 잡아요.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세상에서 운이라고 얘기하는 거 있죠. 그 fortune이라고 하는 거, 운이라고 하는 것도요, 항상 성실하게 준비하는 사람에게 이 기회가 오는 거예요. 그 기회가 왔을 때에는 준비된 사람이 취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늘 운동을 하고 자기를 열심히 단련하고 준비를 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뭐 술 마시고 흥청망청 살면 안 돼요, 여러분. 그러면 기회가 왔을 때 잡지 못해요. 그러니까 몸을 항상 가다듬고 이 여러분들이 삶을 잘 준비하고 있을 때 기회가 오는 겁니다. 근데 지금 머스크도 마찬가지죠. 이 테슬라가 다 준비가 돼 있어요. 펀더멘탈이 좋아요. 그러니까 이 기회가 오니까 더 날아갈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런 것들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살펴볼 소식은요, 오일 가격 관련된 소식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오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이유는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현재 에너지부 장관을 앞으로 오일을 계속 파내는, 자, 그런 이 전통주의자를 뽑아놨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트럼프 대통령이 예고하는 게 뭐냐면은, drill baby drill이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파내라는 거예요. 이제는 신경 쓰지 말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이 셰일 가스들을 파낸다? 이건요, 사실 엄청난 그 오일 가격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 와중에 사실 지금 이 오일의 거장이죠. 오일의 이 거물인 사우디 아람코가, 자, 이들이 수익률이 뚝 떨어지는 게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3분기 이 profit 마진율이 15%나 뚝 떨어져 버립니다. 자, 그런데 이제 뭐 이 dividend죠. 배당은 계속 주겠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자, 근데 중요한 건 이 마진이 갑자기 15% 빠졌다라는 건데, 정확히 말하면요, 15.4%예요. 초록색 라인 보시면요.
자, 그런데 이게 지금 이 15.4%나 빠지는 게 이유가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오일 가격이 요즘 낮아지고 있죠. 오일 가격이 이전에 막 80불, 90불 할 때, 왜 굉장히 금리가 높을 때 있지 않습니까? 그때 높았잖아요. 막 80달러 갔잖아요. 그죠? 근데 지금은 오일 가격이 뭐 60달러대에 머물러 있고, 뭐 좀 올라봐야 70달러 선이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내려오다 보니까 수익률이 떨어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weakening refining margin입니다. 자, 그리고 점점 더 이 정제하고 있는 이 마진이 떨어지고 있는 것. 이것도 사실은 인력인데 지금 인건비 계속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것도 이제 안 좋아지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사우디 아람코가 지금 현재 기본적으로 수요도 엄청 줄고 있다고 합니다. 그 수요는 또 왜 줍니까? 이 수요가 주는 거는 중국이 중심이 되고 있죠. 원래 중국이 가장 오일을 잡아먹는 하마 역할을 했거든요. 그냥 중국이 계속 성장하다 보니까 뭐 중동의 오일을 다 빨아들이는 거죠. 그냥 오일이면 다 갖다 달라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과거에는요. 근데 지금 중국이 디플레이션에 빠지고 있어요. 중국이 계속해서 지금 뭐 안 좋아지는 상황이죠. 현재 예상은 뭐 잃어버린 30년이 올 수 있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전형적인 만불대 GDP 성장에서 거기서 이제 뭐 완전히 이제 멈춰버려 가지고 역행하는 그런 중진국 함정에 빠지고 있는 게 중국인데, 중국에서 이 소비가 계속 주니까, 자, 그러니까 이거는 소비도 줄어요. 거기다가 지금 현재 여러 가지 이 오일 가격도 계속 떨어지고 있어요. 또 여기다가 이제 refining하는, 정제하는 마진도 줄어요. 그러니까 사실 모든 게 안 좋아요. 세계 경제가 안 좋다 보니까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미국마저도 세일가스를 파내겠다? 이렇게 되면 가격 폭락은 예상되어 있죠. 근데 사우디가 보통 어떻게 합니까? 이럴 때 세일가스 파내면은 파산시켜 버리려고 이 회사들을요. 사우디가 항상 하는 게 담합해가지고 아예 가격을 더 떨어뜨려 버리거나 아니면은 그러니까 생산을 늘려가지고 떨어뜨리는 거거든요. 대량으로 막 뽑아내가지고요. 그래서 오히려 미국의 세일가스 회사들을 망하게 하려고 하는데, 근데 지금 그것도 여의치가 않아요. 그러니까 트럼프는 그 문제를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지금 하려고 하냐면 이 세일가스를 퍼내는 사람들에게 그 지역에다가 이 비트코인 있죠. 비트코인 채굴하는 그걸 주겠다. 이렇게 지금 접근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들이 마이너스 되고 이런 것들 다 make up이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우디는요, 이전처럼 본인들이 대량 생산해서 가격을 떨어뜨려 가지고 이 좌지우지하겠다. 지금 상황이 녹록지가 않아요. 어차피 수요가 없어요. <laughs> 어차피 막 더 뽑아내잖아요. 그러면 그냥 본인들도 힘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만만치가 않은 상황이 오고 있다는 건데, 이건 오히려 미국에겐 기회가 되는 거죠. 그 트럼프가 어떻게 이것도 활용할지가 굉장히 주목되고요. 트럼프의 목적은 그냥 기름값 더 떨어뜨리겠다는 겁니다. 뭐 30달러. 뭐 어쩌면 이 사우디가 그런 경쟁 속에서 오히려 가격대가 정말 이렇게 떨어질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부터는요, 테슬라 소식 집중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살펴볼 소식은요, 지금 테슬라 주가가 폭등 중에 있습니다. 자, 프리마켓이거든요. 장이 열리기 전에, 자, 이 프리마켓에서 벌써부터 이 테슬라 주가가 움직입니다. 자, 지금 테슬라는요, 현재 기준으로 이 5.26% 폭등 중에 있습니다. 자, 갑자기 치솟고 있는 중이거든요. 이게 바로 오늘 일부 영상에서 살펴봐드렸던 바로 이 핫한 뉴스죠. 트럼프의 이 인수팀들이 현재 그 이 머스크 회사 테슬라의 자율주행을 위해서 특별 이 법을, 연방법을 만들겠다. 연방법으로 아예 추진하겠다. 이 소식이 알려지면서 자, 지금 막 급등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뭐 중간에 왔다 갔다 좀 하겠지만 결국 내일 장이 열리면요, 이 소식이 지금 이 막 퍼지게 되면 일반 사람들이 내일 주식을 막 사 모으겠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테슬라가 이게 이제 왜 내일 또 폭등도 같이 예상이 되냐면요, 결국 이런 거거든요. 이 트럼프 행정부가 테슬라의 자율주행을 위해서 과연 정말 법을 제대로 만들어 줄까, 이런 의구심이 생길 수 있잖아요. 한다 그랬지만 또 머스크를 위해서 뭘 하겠지만 아, 정말 법을 풀어줄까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지금 이 트럼프가 오늘 일부도 나왔지만 벌써 인수팀이 리더십도 바꾸겠다 그러고, 교통 NHTSA 있죠. 교통당국도 리더십을 바꿔버리고, 그리고 정말 이 자율주행에 대해서 이 아주 포지티브하고 이 자율주행에서 전문가 수준의 사람을 세워놓겠다. 사람도 바꾸겠다. 그리고 연방 차원에서 법을 추진하겠다. 이 얘기를 좀 한 거죠. 그러니까 그리고 국가의 최고 top priority로 삼겠다고 했죠. 그러니까 이건요, 거의 국가 안보 차원으로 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율주행을 테슬라가 앞선다. 그럼 미국이 미국 거잖아요. 그러니까 전 세계를 지배하는 거죠. 이걸 국가 안보 차원으로 갖고 가야지. 이걸 그냥 방치한다? 그 지금 바이든이 큰 실수한 거예요, 사실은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요, 머스크가 아무리 싫더라도 바이든은 이런 기술은요, 높이 세워져서 미국의 top 기술로 가져가야죠. 계속 뭐 중국 견제 견제한다는데, 아니 그냥 자꾸 법으로만 견제해서 뭐 합니까? 여러분, 이 관세로 견제해가지고는요, 그거는 하순하는 거예요, 사실. 오히려 이런 기술을, 미국의 기술을, 최첨단 기술을 앞세워가지고 밀고 올라가 버리면요, 그게 진짜 고수죠. 내 실력을 키우는 게 고수예요. 막 여러 가지 어떤 정치, 어떤 매크로들을 이용해가지고 하는 건요, 그 다음 수예요. 그러니까 제가 앞에서도 설명하지 않았습니까? 테슬라가 이런 환경이 좋아지면 더 좋은 거라고요. 근데 이 환경이 그렇다 치더라도 테슬라의 펀더멘탈이 너무 좋아요. 테슬라의 기술력. 테슬라가 하고 있는 것들은요, 결국은 다 될 수밖에 없는 것들이에요. 기술이 앞서 있고 기술이 뛰어나면요, 그건 안 쓸 수가 없어요. 사람들이 사용해보고 편하면 다 쓰게 돼요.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FSD 자율주행을 계속하고 있는데 너무 편해요. 이건 여러분 이걸 알게 되잖아요. 안 쓸 수가 없어요. 결국은 이거 다 쓰게 돼요. 어마무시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그런 것처럼 결국은 지금 현재 이 테슬라 같은 경우도요, 아주 지금 뭐 이 트럼프 행정부가 그냥 집중적으로 현재 테슬라를 거의 밀어주기처럼 그냥 머스크를 위한 결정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혹시나 했는데 이게 지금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거 보니까 트럼프 행정부가 진짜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은 와, 이거 진짜로 가네? 그러니까 이 소식이 점점 더 알려지겠죠. 그럼 주가는요, 계속 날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고 그리고 이거 테슬라 자율주행이 현실화되기 시작하는데 라고 지금 보이는 거죠. 국가 연방 차원에서. 이거는 정말 대박 소식이죠. 그러니까 주가가 이렇게 벌써부터 폭등하면서 움직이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살펴볼 소식도요. 트럼프가 머스크에게 또 어마어마한 큰 선물을 안겨다 주고 있습니다. 이건 뭐 일부 때도 트럼프가 머스크에게 성탄 선물을 큰 걸 줬다라면, 자, 이번에는요, 머스크의 스페이스X에게 정말 큰 선물, 큰 성탄 선물이 될 만한 걸 또 안겨다 줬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좀 놀라는데요. <laughs> 지금 트럼프가 이 FCC의 새로운 의장으로 누구를 세우냐면요, 바로 이 브랜든 카라는 사람을 새로운 의장으로 세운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FCC가 도대체 뭐냐? FCC는요, 그냥 쉽게 말하면 우리가 이 자동차, 테슬라 차원에서 자동차 전체 교통국을 우리가 NHTSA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FCC는요, 이 항공계에, 이 우주항공업계의 소위 교통국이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체 그걸 관장하다 보니까 결국 스페이스X의 뭐 여러 가지 어떤 뭐 법적인 거나 이런 것들 있죠. 우주에 뭐 발사하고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조사하고 또 법을 매기고 또 이제 이 소위 말해서 막기도 하고 열어주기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막강한 권력을 갖고 있죠. 이게 이제 정부 부서인데, 자, 여기에 트럼프가 이 FCC의 chairman을 브랜든 카를 세웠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브랜든 카가 누구냐? 위에 빨간색으로 별표 쳤죠. Brendan Carr has been a big supporter for SpaceX입니다. <laughs> 자, 여러분, 원래 오랫동안 이 브랜든 카는요, 스페이스X의 강력한 지지자였어요. 자, 스페이스X는 정말 어마무시한 회사다 이러면서 그동안 굉장히 관심을 보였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number one은 아니었어요. FCC에서 한 number 2 정도 되는 그런 위치였거든요. number one은 당연히 대통령이, 이전 대통령이 이제 바이든이 지명하는 사람이 되다 보니까 결국은 chairman이 누가 되느냐가 중요하겠죠. 왜냐, 그 사람이 최종 권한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자, 아래쪽에 좀 보시면요. 트럼프 대통령이 이 초록색으로 하나 보세요. I'm pleased to announce 이런 식으로 발표하고 있죠. 자, 나는 오늘 이 commissioner 브랜든 카를 will be a chairman of the Federal Communication Commission, FCC의 새로운 의장으로 임명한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지금 뭐 곳곳의 자리에 트럼프가 자기 입맛에 맞는 사람 세우죠. 그런데 자, 이 사람은요, 또 이 스페이스X의 완전 강력한 지지자이기 때문에 머스크를 위한 또 결정이라고 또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분은요. 브랜든 카는 핑크빛으로 하나 보세요. 이 트럼프가 옛날에 2017년도에 지명을 했었습니다. 그때 commissioner로 임명을 했거든요. 한 number 2, number 3 정도 되는 위치입니다. 자, 근데 그때도요, 이미 오랫동안 unanimously by the United States Senate three times. 이 미국의 상원 의원에서 세 번 연속으로 만장일치로 이 commissioner에 뽑힐 정도로 굉장히 이 사람이 유능함, 능력을 인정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의 현재 이제 그 전체 임기는요, 2029년까지 가는데 트럼프는요, 뭐라고 하면 I'll now be designating him as a permanent chairman. 지금 아예 영구적으로 그냥 아예 이걸 다 맡, 이분이 나 싫어, 하기 싫어 할 때까지는 계속 맡을 수 있도록 <laughs> 이렇게 지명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건요, 트럼프가 본인이 또 과거에 임명했지만 트럼프가 임명한 이 사람은요, 이 브랜든은 스페이스X와 머스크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완전 이 머스크의 뭐 얘기도 들어봤겠죠. 네가 앞으로 스페이스X 하는데 누가 더 낫겠냐 했을 때 이 사람 괜찮다고 했을 거 아니에요. 관계가 좋으니까. 그러니까 트럼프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거죠. 과거에 본인이 지명했던 사람이고 본인이 지명했던 사람이 또 머스크와 머스크의 회사인 스페이스X가 너무 또 좋은 거예요. 그리고 스페이스X에 대해서 미래를 정말 잘 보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완벽한 거죠. 이거는 뭐 그냥 우리가 앞에서 우리 앞에 사진에 봤지 않습니까? 트럼프 바로 옆에 머스크가 앉아서 맥도날드를 먹으면서 비행기에서 둘이 환하게 웃고 있는데 이런 얘기를 안 할까요? 당연히 트럼프는 솔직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 사람 어떻고 저 사람 어떻고 의견을 물을 수 있잖아요. 머스크에게. 그러니까 당연히 머스크는 <laughs> 당연히 또 손이 안으로 굽는다고 본인이 스페이스X나 열려있는 사람을, 물론 또 실력이 없는 사람을 추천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된 건요, 결국은 뭐예요? 오늘 1부 때는 트럼프가 테슬라 자율주행을 위해서 연방법을 추진해버리고 이 완전 그 자율주행에 능한 그리고 테슬라에게 유리한 그러한 또 이 리더를 세우겠다 물색하고 있다는 게 알려지면서 테슬라 주가가 지금 폭등하고 있고, 근데 지금 또 이 스페이스X를 위한 또 사람을 또 선정한 거예요. 우주항공 쪽엔 또 이 사람을 세워가지고 완전 이 머스크를 위한 또 이 인물이죠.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요, 완전 지금 트럼프가 아예 작정하고 머스크를 위해서 완전 선물들을 그냥 다 주고 있는 거예요. 그냥 머스크를 위한 그냥 결정이라고 해도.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이런 거죠. 네가 나를 지지해준 보상이다. 그런데 실력 없는 사람을 세우는 게 아니라 완전히 이제 친 머스크 기업을 위한 사람들을 세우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서로가 윈윈하고 있는 겁니까? 정말 지금 여러분 이게 이런 정치적인 이 바람까지도 뒤에서 다 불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테슬라나 지금 머스크의 사업 자체들이요. 이거는 승승장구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현재 정치적인 역풍이 아니라 정치적인 훈풍을 맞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여러분, 이 브랜든 카가 스페이스X에 대해서 얼마나 호감을 가지고 있고 지지를 보내고 아주 좋아하는지 여러분 이걸 보시면 아실 겁니다. 이 올해 3월 달이었어요. 자, 올해 3월 달에 18일 날 때 X에다가 글을 하나 올렸습니다. 이 브랜든 카가요. 자, 그런데 이 사람이 뭐라고 올렸냐? 노란색으로 하려고 보세요. 자, The talented Starlink team in Texas today. 텍사스로 이 회사가 다 옮기지 않았습니까? Headquarter를. 근데 이 텍사스의 스타링크의 팀들을 보니까 정말 이 능력들이 출중한 거예요. 뭐 나사 직원들보다 더 낫잖아요. 자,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LEO Satellite Systems are changing the game 이라고 얘기 딱 하고 있죠. 자, 뭡니까? LEO가 뭐예요? 이게 저궤도 위성이죠. 그러니까 LEO Satellite System. 지금 이제 테슬라가, 스페이스X가 하고 있는 게 저궤도 위성 시스템이잖아요. 위에 수만 개를 깔아가지고 지구를 둥그렇게 감싸겠다 그랬죠. 지금도 보이거든요. 움직이는 게 캄캄한 밤에. 근데 그렇게 줄지어서 스타링크가 쫙 지구를 감싸고 몇만 개가 딱 세워지게 되면요. 자, 그러면 이건 인터넷 그 연결에 있어서 game changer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Changing the game, the internet connectivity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 브랜든 카가 이 사람도 유능한 사람인데, 자, 이 사람이 이 뭐 스페이스X 스타링크 팀을 딱 가서 보고 지금 아래쪽에 사진이거든요. 이게 이제 스페이스X의 회사를 방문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직원들, 이 일하는 사람들에게 다 얘기를 듣고 미래에 지금 흘러가는 거, 지금 세계 경쟁 구도 뭐 이런 걸 다 얘기를 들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스페이스X가 원래도 잘하고 있었는데 지금 스페이스X가 현재 정말 빈번하게 밥 먹듯이 쏘아올리고 있는 이 로켓들, 팔콘 9 뭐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금 이제 스타쉽까지 이렇게 지금 간다. 스타쉽은요, 여기다가 100톤 이상 실을 수 있기 때문에 마음만 먹으면요, 여기다가 뭐 수천 개, 수만 개씩 또 실을 수 있는 거예요. 조그만 인공위성 같은 경우는요. 그러니까 이제는 마음 먹듯이 쏘을 수 있는데 어저께도 살펴봐드렸죠. 지금 이 머스크가 어제 그 이 F 그 우리 누굽니까? 그 스페이스X의 현재 전체 디렉터 우리 여성분 제가 소개해드리지 않았습니까? 그 우리 고인이 뭐라고 했냐? 그 여성분이 CEO가 이 우리가 앞으로 400개 이상 쏘아올릴 것이다 라고 했죠. 스타쉽을요. 그 어마어마한 사이즈의 스타쉽을 400개 이상 쏘아올릴 거라 그랬더니 머스크가 뭐라고 했습니까? Hey, maybe way more. 좀 더 많을 수도 있다 얘기했지 않습니까? 머스크는 더 질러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스타쉽을 이 100톤 이상을 실을 수 있는 스타쉽을 4년 동안 400개 이상 쏘 올린다? 그러면 인공위성 세계는요, 게임이 끝난 거예요. 거기다가 어마어마하게 실을 수가 있거든요. 기존에는 한 50개 이상 못 실거든요, 보통 무게 때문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현재 스타쉽을 이렇게 쏘아 올릴 수 있다? 이거는 말 그대로 이제 이 우주를 누가 지배하느냐? 그냥 미국이 지배하는 건데 정확히 말하면 이 머스크가 지배하는 거죠. <laughs> 스페이스X가 지배하는 겁니다. 근데 이 스페이스X를 미국 정부가 이걸 그냥 또 규제하고 이러면 어떡하냐라는 거예요. 이거는 국가 안보 차원에서 가져가야 되니까 트럼프는 이걸 아는 거예요. 트럼프는 이걸 국가 안보로 가져가는 거죠. 우주방위군이랄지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는 마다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이 지금 브랜든 카가 스페이스X를 방문하니까 이거는 어마어마한 게임 체인저인 거예요. 결국은 판도를 바꿔버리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트럼프가 이번에 이 사람을 FCC의 chairman으로 뽑아버린 거예요. 네가 대장하라는 거예요. 네가 대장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공화당원이죠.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지금 트럼프와 머스크는요, 트럼프가 미국을 위대하게 만들고 싶은데 소위 말해서 미국을 위대하게 만들 수 있는 인물이 일론 머스크라는 게 지금 나오는 거예요. 이 스페이스X며 자율주행이며 인공지능이며 모든 걸 지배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지금 야, 이 흐름을 보고 있으면 여러분, 이거 정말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정말 이 머스크는요, 트럼프라고 하는 정치적인 훈풍을 뒤에서 바람이 불어서 배가 쫙 향해 나가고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지금 현재 환경을 맞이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2부 영상은 이쯤 하고요. 내일 아침 일찍 뵙도록 하겠습니다. LA 정교수였습니다.